안녕하세요 여러분, 규야의 영화 이야기의 규야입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여러분을 찾아뵙지 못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동안 너무 오랜 방황을 했습니다. <laughs> 사춘기 소년도 아니고 어, 그 방황이라는 것은 어, 영화 테마를 뭘로 할까 생각도 하다가, 그리고 공공칠 시리즈를 계속 할까 생각을 했다가 뭐 여러가지로 어, 복잡한 생각과 그리고 저 개인적인 어, 많은 일들이 있어서 그동안 쉬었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 이 동영상이 흘러간 뒤에 또 언제 다시 올지는 모르겠지만 음, 여러분과 함께 자주 어, 찾아뵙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거두절미하고 음, 오늘 막 보고 온 어벤져스 엔드게임입니다. 어, 저도 너무나 오랫동안 기다렸고요. 그리고 아, 여러분도 아마 많이 기다렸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 스포일러는 가급적이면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느낌, 소감 그것만 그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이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어, 예고편을 보고 그리고 개봉하기 한 이, 삼 개월 전부터 예감이 쎄했어요. 무슨 예감이냐? 아, 왠지 이 어벤져스 이번에 엔드게임을 보고 나면 나는 울 것 같다라고 어, 예감을 했었습니다. 쎄한 예감. 아니나 다를까 저 오늘 <laughs> 어벤져스 마지막까지 보고 나서는 어, 눈시울을 적시고 왔습니다. 이런 어, 어린이 만화 같은 <laughs> 영화의, 어, 영화를 보고 또 이렇게 어, 눈물을 짓게 만든 영화는 처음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여러분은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 알 것 같고요. 그리고 예감대로 정말 참 감동적이었고, 그리고 어, 좀 슬펐고, 그리고 아, 이게 이제 나의 어벤져스의 마지막인가 싶은 그런 생각도 있고, 그래서 좀 복잡한 감정을 어, 가졌습니다. 어, 여러분은 그 어떠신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음, 그 전에 어, 인피니티 워에서 어, 반 거의 우리 어벤져스 히어로들이 다 사라지죠. 어, 타노스 때문에. 어, 이번에는 말 그대로 어, 엔드게임. 음, 네. 그래서 어, 어떻게 해서 우리 사라진 영웅들을 다시 불러 모으며 아, 어떻게 이 타노스를 물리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궁금증을 어, 해소시키는 영화였습니다. 아, 뭐랄까요. 음, 이 영화는요, 음, 글쎄요, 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애들 영화지만 <laughs> 애들 영화 같고 그리고 만화 같은 영화지만 사람들이 빠질 수밖에 없는 매력은 반드시 있겠죠. 예. 저도 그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느끼기 때문에 어, 보고 그거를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마블스 히어로 영화는요, 아이언맨 원부터 어, 어벤져스 엔드게임까지 총 스물두 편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모든 영화들을 다 봐야 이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볼 수 있느냐? 저는 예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물론 음, 다 안 보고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번엔 특히 어벤져스 디 엔드게임은요, 반드시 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laughs> 그 우리가 왜 옛날 그 중삼 때나 고삼 때 우리 그 학력고사나 <laughs> 고입 대입 그런 순 혹은 수능 시험 칠 때 우리가 일 학년 과목부터 삼 학년 과목까지 쭉 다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은요, 지금까지 나온 영화들의 총망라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옛날 장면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안 보고 보셔도 안 보고 보셔도 전혀 지장은 없지만 보신 분들은 추억에 젖으며 더 재밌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어벤져스 디 엔드게임은 어, 시간이 걸려도 <laughs> 시간이 걸려도 혹은 마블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이언맨 원부터 순서대로 봐오심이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총 상영 시간은 세 시간 이 분인가 그렇습니다. 이 분인가 그런데요. 음, 세 시간 이 분이 결코 길지 않았습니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간 것 같아요. 어떻게 영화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끔 만드는 영화였습니다. 어벤져스 디 엔드게임을 다 보고 나서 극장문을 났을 때, 아, 저는 음, 내 인생에서 재미있는 한 부분을 이제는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아, 물론 여러 가지 영화도 있고 다 재밌지만은 그 중에 한 부분이었던 어벤져스라는 이 엔드게임이 다 보고 나서는, 아, 이제는 이 마블스 영화를 어떻게 볼 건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물론 다른 히, 새로운 히어로도 나올 거고 다 그렇지만 또 어떻게 또 정을, 정을 들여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아무튼 어, 스포를 제외하고 어벤져스에 대한 그런 감동이나 이런 얘기를 하자니까 너무 한계가 있네요. <laughs> 예, 못 보신 분들은 반드시 보시고요. 마블스 팬이시라면 반드시 봐야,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어, 마블스 팬이 아니시더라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음, 마블스 영화는 아이언맨 원부터 차근차근히 다 보고 나서 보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제가 적극 추천하는 방법이고요. 예, 음, 지금까지 큐아이의 영화 이야기 어벤져스 디 엔드게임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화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